땅에 계신 선교사님들의 발제가 소중한데 국내 사역자들에게 이런 배분을 한 이유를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이 제목이 너무 거창해서 의식에 대한 이야기를 하라 그래서 발제를 하긴 했습니다. 31면, 32면에 10분짜리로 하라 그래서 두 페이지를 해서 보내드렸더니 우리 이성상 선교사님이 한 10줄을 올리셔서 세 페이지 분량으로 만들어 놓으셨는데 시간 읽지는 않고 장성배 교수님에게 제 시간을 많이 드리겠습니다. 일찍 들어가겠습니다. 그 의식이라는 것은 의도겠죠. 그러니까 은혜 받아서 선교사가 되셨고 선교지로 나가셨겠지만 학문적으로 하면 또 사상적으로 하면 선교에 대한 의식이 10대 때 형성이 됐든 청년기에 형성이 됐든 선교에 대한 의식이 생긴 건데, 그 웨인 다이어의 의도의 힘이라는 책이 있어요. 보면 사람은 의도에 의해서 문명이 발전한다는 거죠. 개인도 가정도 문화도 습관도 의도가 뭐냐? 의도가 선하면 선한 결과가 생기고 의도가 악하면 악해지고, 그러나 의도만 가지고 되지는 않죠. 우리나라가 과학 한국 또 우주 한국 이렇게 거창한 슬로건을 가지고 해도 이 우주선을 쏘아보려고 하지만 나로호가 날아가다 떨어지고 날아가다 떨어지고, 그리고 러시아의 기술을 빌려보지만 우리 실수다 너희 잘못이다 하고 이렇게 하는 가운데 이소연 맞나요? 우주인 이렇게 한 사람 갔다 오고 뭐 이런 경험을 하지만 한 사람을 우주에 띄워보내기 위해서 수백 수천 명의 과학두뇌들이 밤을 새우죠. 보내는 조국 교회가 건강해야 여러분의 사역지도 힘이 있으시리라고 보고, 파송하는 이 복음노가 문제가 생기고 한국 교회가 이 선교에 대한 의식이 그냥 교회나 하나 지어주고 선교비나 적당히 보내고 그것으로 선교 보고하고 연회 보고하는 그런 교회들의 선교 보고 말고 한국 교회의 목회자들과 한국 교회 신도들에게 선교 의식이 바뀌어지고 그것이 선교 현장에서 야성을 가지고 헌신하시는 여러분에게 잘 전달이 될 때 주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리라고 믿습니다. 여기 성경 구절 하나 인용했는데요. 요한복음 20장 21절, 이게 예수님 부활하신 다음에 하셨던 평강을 너에게 준다. 그러시고 두 번째 하신 말씀이 아버지가 나를 보내신 것처럼 내가 너희들을 보낸다. 부활하신 다음에 이 말씀 하셨거든요. 이게 파송이거든요.
우리는 자국 선교하든 타국 선교하든 동족 선교하든 또 요즘 보니까 선교 경험을 십수년 가지고 한국에 돌아오셔서 한국의 200만 시대가 넘어서는 타국인들을 한국에서 선교하는, 효율적으로 오히려 선교지에서 이슬이 선교하는 것보다 자국에 돌아와서 자국에 와서 체류하는 타국인의 선교하는 선교는 효율적으로 대단한 역량이 생긴다 하는 그런 평가를 선교사님들이 하시는 걸 들어보는데, 여하튼 뭐 자국 안에서 하든 이젠 다국적인 그런 사회가 됐으니까 선교의 오지로 나가시든 보내신다고 하는 파송에 대하여 어떻게 의식을 가지고 반응하느냐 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이제는 지리적으로 다 하나로 통해 있기 때문에 나가서 몇 년 있었느냐 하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이제는 다 오고 가는 이런 다국적 여건 속에서 어떤 효율적인, 어떤 생산적인 선교를 하겠느냐. 세월이 벌써 이렇게 많이 가시는데, 휙휙 세월이 지나가는데 앞으로 남아있는 세월 동안 벌써 죽음과 순교를 이야기하는 그런 마당에 와서 남아있는 우리의 선교의 사역은 어떤 점을 찍고 또 계속해서 선교의 소명을 가지고 자라오르는 후배들에게 무엇을 남겨주어야 할 것이냐. 부활하신 예수님이 하신 또 하나의 말씀이 성령을 말씀하지 않습니까? 아버지가 나를 보내신 것처럼 내가 너희들을 보낸다. 그리고 하신 말씀이 성령 받아야 된다. 부활하시고 이 말씀하셨거든요. 정책도 중요하고 의식도 중요하고 의도도 중요하지만 우리를 가능하게 하는 저변의 힘은 여전히 끓어오르는 용암과 같은 그런 성령의 역사를 철저하게 복음으로 돌아가서 다시 의식하고 의지하는 그런 고백이 있어야 되겠다. 그러니까 새벽에 소개했던 이상문 박사는 제일 좋아하는 성경 구절이 그분 장로님이시던데요. 요한복음 3장 16절이라고 그럽니다. 하나님의 사랑. 제가 성경책 갈피로 가지고 다니는, 제가 만들어 가지고 다니는 그 중국 고호가 있는데요. 노우지독지혜라는 그런 한자인데 저 외숙 장로님에게서 배웠습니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그랬더니 이런 말이 노우, 늙은 소가 아니라 늙을 노자를 썼지만 어미소. 거기 지독, 지독이라는 말은 지자가 이 핥을 지자입니다. 혀설자 옆에다가 지독, 독자는 송아지 독자입니다.
노우지독지라는 말은 이게 핥을 지자에 송아지 독자인데요. 어미소가 새끼를 낳으면은 새끼를 핥아주잖아요. 시골에서 소 먹이면서 초중고등학교 다녔는데 어미소 끌고 나가는데 뒷동산에 소 먹이다가 새끼를 낳아요. 보면서 울었어요. 어미소가 서서 새끼를 낳아요. 제 기억에는 새끼 낳자마자 뛰어다닌 것 같아요, 송아지가. 근데 책에 보니까 소가 새끼를 낳으면 7분 동안 꿈틀거립니다. 통계적으로. 7, 8분 후에 송아지가, 어미소가 다 거품을 이렇게 핥아주고, 그리고 눈을 뜨고 꿈뻑거리다가 다리에, 네 다리에 기운이 올라와 가지고 뒤뚱거리고 걷기 시작하는 게 7분입니다, 평균. 그때 어미소가 자기 새끼를 낳아가지고 자기 스스로 해결을 다 하잖아요. 다 핥아주고. 이렇게 해서 그 송아지를 산에서 나가지고 저녁에 해가 떨어진 다음에 돌아올 때는 새끼를 데리고 돌아옵니다. 저는 그 경험이 있어서 저게 무슨 말인지 실감이 납니다. 어미소가 새끼를 핥아주는 사람. 선교 현장에 그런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신 십자가의 사랑의 피가, 오늘 석류의 공교함을 설명했더니 위성선 선교사님 그 무슨 뜻이라고 생각하냐 그래서 나는 나 나름대로 이렇게 설명했더니 그게 부활이다. 석류 터쳐나오는 그리스도의 부활을 이야기한다. 저는 그 석류 안에 그 색깔이 피와 같은 그런 구속의 역사가 상징적으로 다 그 열매 속에 배어있지 않나. 또 하나 같지만 터치면 수백 알이 터쳐나오는 이런 석류알과 같은 선교의 의식은 복음으로 돌아가고 성경으로 돌아가서 내 경험으로만 제한하지 말고 하나님의 역사를 잘 이루어가는 그런 축복의 현장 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